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과 함께 이제 부동산 관련 상품 공부하겠습니다. 교재에 이제 그 파트 십일인데요. 우리 가지고 있는 교재요. 부동산 개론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자, 이번 시간에 부동산 개론 이제 공부하는데요. 부동산 개론은 여러분들 교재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챕터 장으로 세 개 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가 부동산 투자의 기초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가 부동산 투자 이해, 세 번째가 부동산의 이용 및 개발, 이렇게 세 개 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페이지 넘겨보시면 이제 일 장으로 부동산 투자의 기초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부동산의 개념과 특성이 있죠. 자, 일대 첫 번째 부동산 개념을 한번 보세요. 부동산 개념 첫 번째 줄에 부동산이란 일반적으로 토지와 그 정착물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자, 요령 있게 정리하는 겁니다. 자, 부동산 하면 이게 이제 한자로는 움직이지 않는 재산 이런 뜻이에요. 자, 움직이지 않는 재산 이런 뜻이고, 이거 영어로는 이제 영어로는 참고로 알아놓으세요. 리얼 에스테이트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부동산을 정의할 때요. 우리가 민법상 정의를 하면, 법률적으로 정의를 하면 민법 구십구 조 일 항에 나와 있는데 부동산이란 토지 및 그 정착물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토지하고 그 정착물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토지하고 정착물 뭐 이런 걸 이제 세부적으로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데, 우리가 흔히들 부동산 개념을 접근할 때 항상 부동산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부동산은 그냥 땅, 땅입니다. 그냥 건물입니다. 왜냐하면 정착물의 대표적인 그 건물이거든요. 그러니까 땅입니다. 건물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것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부동산을 학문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는 이거보다는 좀 넓은 의미로 부동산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는 거, 좀 넓은 의미로 부동산을 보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복합 개념의 부동산은 부동산을 어떻게 보는 거냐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부동산을 법률적 개념, 그 다음에 경제적 개념, 그 다음에 기술적 또는 물리적 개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우리 교재에서는 이제 물리적 개념으로 나오는데, 물리적 개념 말고 기술적 개념이라고 기, 그렇게 설명되어 있는 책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또는 물리적 개념으로 부동산을 복합적으로 보는 겁니다. 이걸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 교재 보면 부동산의 물리적 개념이 있죠. 물리적 개념 보면, 자, 부동산은 물리적 개념으로 자연물, 공간, 위치 등으로 이해할 수 있다. 자, 물리적 개념으로 부동산을 어떻게 본다고요? 자연물, 위치, 공간 이런 식으로 보는 게 부동산을 물리적으로 보는 거예요. 두 번째로 부동산의 경제적 개념으로 내려가세요. 자, 부동산은 경제적 개념으로 자산, 생산요소, 자본, 소비재 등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부동산을 경제적 개념으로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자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생산요소라든지 어, 자본이라든지 어, 소비재라든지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런 거죠. 자본이나 소비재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이제 물리적, 경제적 이렇게 같이 봐야 되고 또 법률적으로도 봐야죠. 그것이 이제 다음 페이지에 부동산의 법 제도적 개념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법 제도적 개념 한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부동산은 법률적 개념으로 소유권 등 권리의 목적물이 되는 물건이다. 부동산은 토지 및 그 정착물을 말하며 부동산 이외의 물건은 동산이다. 이렇게 부동산 이외의 물건은 동산이다 라는 규정까지도 좀 밑줄을 쳐놓으세요. 그래서 법률적 또는 법적, 제도적 개념, 법이나 제도적 개념으로 보면 자, 부동산은 권리의 덩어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은 토지하고 정착물로 돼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기타 그 이외에 법적인 규정에 의하면 부, 부동산을 규정하는 그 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쭉 보시면 되는데, 우리나라 민법에서는 민법 구십구 조 일 항에서는 부동산은 토지 및 그 정착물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항에 뭐가 되어 있냐면 부동산 이외의 물건은 다 동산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는 부동산이라는 거는 동산하고 서로 대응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하고 반대죠. 그래서 부동산 이외의 것은 동산이고 동산 이외의 것이 부동산입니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서로 배치되고 있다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을 이렇게 제대로 보려면 부동산을 물리적, 경제적, 법, 제도적 개념 세 가지 측면에서 골고루 봐야 돼요. 그렇게 봐야 부동산의 의미나 가치가 제대로 드러난다라는 것을 부동산의 복합 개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복합 개념으로 부동산을 접근한다는 건 이런 의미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